연기는 이제 제가 시골에서 영화를 <laughs> 많이 봤어요. 제가 허장강 선배님, 뭐 여러 가지 선배님들이 연기한 것을 이렇게 오면서 가면서 혼자 따라서도 해보고.
충남 금산 시골 마을에서 연기자를 꿈꾸던 그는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입학했다 중퇴하고 1970년 성우로 연기를 시작했습니다.
성우생활 쭉 한 1년 동안 하는데 거기 선배님들이 야, 너는 인상이 너무 강하고 뚜렷하니까 성우보다 탤런트가 맞겠다. TBC 거기 지금 저 탤런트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한번 응해봐라 해가지고 3차까지 시험 보고 거기서 마지막 합격을 하게 된 거죠.
무명 시절 남들 다 맡기 싫어하는 역할들을 도맡아 하며 8년 만에 주연으로 발탁. 드라마 달동네에서 당시 최고의 스타 장미희가 짝사랑하는 남자로 출연하면서 얼굴을 알렸죠.
장미희하고 첫 주인이었지. 진짜 부담 가더라고. 발발발발 떨리기도 하고. 장미희 씨가 선배님 떨지 마. 그냥 편안하게 해. 내가 있잖아, 내가. 어? 그런 말을 해주더라고. 그런데 그때 장미희 씨의 그 인기는 정민희 씨하고 톱이었어, TBC에서. 달동네 그거 할 때는 사람들이 안 다녔어, 그거분이라고. 얘기거리가 그 달동네야. 아줌마도 할머니들이 뭐라는지 알아? 딱 나가면 아이고, 아이고 못생긴 게, 아이고 바보같이 생긴 게, 아이고 그렇게 이쁜 아가씨를 싫다고. 뭐라고? 싫다고? 아이고 뭐 욕하고 그랬어 나한테. 나만 가면 다 떴다면 다 얘기야, 달동네 얘기야.
이후 강렬한 인상과 카리스마로 브라운관을 종횡무진했지만 어느 순간 활동이 뜸해졌는데요.
세대 차이가 바뀌었지. 감독들도 바뀌고 연출자도 바뀌고 젊은 애들이 또 들어오지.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제 들고 올라가지. 그래서 이렇게 다니는 거야.